네, 강프로입니다. 자, 삼성전자 보겠습니다. 삼성전자 오늘 영 점 삼 퍼센트 정도 보합권에서 등락 중에 있죠. 장중에는 하락폭이 조금 커지는 장 초반에는 그런 움직임이 좀 나왔습니다. 뭐 일 점 삼 퍼센트, 뭐 적다고 보실 수도 있겠지만 고가에서 떨어지는 과정에서 이십이 평을 이탈했는데도 불구하고 뭐 반등의 기미가 약간 좀 더디고 있는 그런 움직임이 아닌가. 그러면서 삼성전자가 떨어지면서 같은 반도체 관련주들도 대거 하락하는 그런 모습을 보였지만 이내 회복세를 타고 있습니다. 그런 과정에서 우리가 삼성전자를 보는 관점은, 그쵸, 반도체 전체를 관장하고 있다, 한국 시장에서. 자, 그러면 삼성전자가 떨어지면 반도체 종목군들에 대한 움직임이 어떻게 될까요? 아주 나빠집니다. 그러면 지금 관련돼 있는 종목들에 대한 반격의 움직임이 나오고 있다는 점은 삼성전자가 이 구간에서 반등을 모색하고 있는 그런 저가 구간에 있다는 것을 의미를 하고요. 그 저가에 대한 근거는 환율에 대한 부분은 어저께 제가 다 이야기를 드렸으니까 어제 영상을 한 번씩 꼭 한번 찾아봐 주시면 내용에 대한 확인이 될 겁니다. 뭐 한미반도체나 그런 종목군들로 제가 환율에 대한 움직임에 대해서 이야기를 다 드렸습니다. 자, 그러면 오늘 같은 경우에는 환율은 이제 천사백 원을 찍고 조금씩 조금씩 하락하고 있습니다. 환율에 대해서 이야기를 드리면 내용이 너무 디테일해지고 이야기가 어려울 수 있기 때문에 간단하게 표현 드리면요. 환율은 과거에 뭐 천백 원 이하로 떨어지거나 이런 상황이 나오기는 어려울 겁니다. 왜? 금리가 미국이 더 높고 성장률도 미국이 더 높습니다. 자, 그러면 어떻게 될까요? 당연히 미국에 대한 달러에 대한 강세 구간이 있을 수밖에 없겠죠. 근데 달러 강세 구간에 있다는 건 원화가 약하다는 이야기고, 원화가 약하면 삼성전자에 대한 실적에 대한 예상치, 전망치 자체가 높아질 수밖에 없습니다. 그런 구간, 그런 구간에서 삼성전자가 먼저 반영하는, 그쵸, 가격이 먼저 반영하는 선반영 구간에 들어갔다. 그리고 이 내용을 가지고 수급적인 상황을 한번 보면 삼성전자의 지금 육조 구천억, 거의 한 칠조에 달하는 한 달 동안의 매수세를 이어오고 있다는 거죠. 그러면 외국인 자금의 이탈, 환율이 올라가면서 외국인 자금의 이탈에 대한 부분도 사실상 없다고 보는 게 맞습니다. 그리고 제가 실제 결과에 대해서 이야기를 드리고 있는 거예요. 그러면 관련돼 있는 종목군들의 움직임은 어떨까요? 그쵸? 자, 삼성전자가 움직이면 반도체가 전체적으로 좋아지는 그런 움직임을 갖춰가고요. 그리고 예를 들어서 뭐 디아이, 그쵸? 이런 종목들 보면 굉장히 큰 폭으로 강세를 보이고 있고, 뭐 자람 테크놀로지, 그쵸? 굉장히 큰 폭으로 강세를 보이고 있죠. 이런 종목까지도 매매를 할 수가 있게 돼요. 삼성전자를 보유한다 그래서 삼성전자만 보유할 게 아니라 삼성전자를 보유하고 있는 과정에서 관련돼 있는 종목들까지 매매를 했을 때 내가 꾸준한 수익 구간을 만들 수 있다. 자, 그러면 이런 구간을 내가 이해를 했을 때 어느 정도의 수익을 낼 수 있는지 제 계좌 수익률을 오픈하면서 이야기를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내용 보시면 일월 일일부터 사월 십칠일까지 내 계좌 수익률은 오십육 퍼센트고요. 이건 계좌 수익이기 때문에 조작이 불가능합니다. 자, 그러면 어떤 종목을 매매하길래 이런 수익을 꾸준하게 낼 수 있는지, 자, 내용 한번 보시면 보세요. 자람 테크놀로지 어때요? 삼월달 매매한 결과 칠십오 퍼센트 정도. 그리고 아까 전에 말씀드렸었던 디아이, 자, 디아이 같은 경우에도 어때요?
올라가는 과정에서 매매했을 때 꾸준하게 수익 구간이 있었고 뭐 십팔 퍼센트, 이십이 퍼센트, 이십육 퍼센트 이 정도의 상황을 지속적으로 만들어내기 때문에 계좌 수익이 오십육 퍼센트까지 늘어날 수 있었다. 그리고 이런 부분에 대한 내용을 제가 여기 소통방에서 다 공유를 하고 십억 만들기 프로젝트를 진행하고 있습니다. 자, 오늘 같은 경우에도 에이피시스템, 사이맥스 반도체고요. 에프에스티 반도체입니다. 삼성전자 쪽으로 에프에스티는 이유브이 펠리클, 그리고 에프에스티 같은 경우에는 삼성전자가 실제 칠 퍼센트 정도의 지분 확보에 나섰고 인수 가능성까지도 있는 기업입니다. 자, 그런 종목들을 에프에스티, 자, 내용 한번 보시면 올라가는 과정에서 꾸준하게 제가 이야기를 드리고 있고 결과가 그쵸, 상당히 좋죠. 이 정도까지 나오고 있다. 자, 그리고 장 시작 전에, 그쵸, 장 시작 전에 모두 공유가 되기 때문에 모든 분들이 매매할 수 있는 상황을 만들어 줍니다. 자, 그래서 구독과 좋아요 이 두 개 눌러주시고요. 상단에 있는 전화번호로 소통 또는 십억이라고 문자 보내주시면 제가 소통방 입장 링크를 순차적으로 보내드리고요. 실제 삼성전자에 대한 매수 관점 그리고 실제 타점을 모두 실시간으로 다 받아볼 수 있습니다. 자, 그럼 제가 어떤 종목을 공략하는지 그리고 어떤 식으로 매매하는지 그리고 환율에 대한 영향이 어떻게 되는지 그 내용에 대해서 이야기를 드렸는데 이 내용을 토대로 삼성전자에 대한 움직임을 보면 명확히 다른 움직임이 나올 겁니다. 자, 우선 실적 관련돼서 그리고 내용을 어떻게 봐야 되는지 앞으로 예상치는 어떻게 되는지 그 내용에 대해서까지 제가 이야기를 드릴 건데 정말 이해가 필요하고 이걸 이해했을 때 다른 반도체 종목군들도 꾸준하게 수익을 낼 수 있는 환경을 만들어갈 수 있습니다. 자, 보세요. 삼성전자의 예상 실적, 앞으로 사 개년치의 예상 실적을 포함한 실적표입니다. 자, 근데 올해 이십사 년도에 예상 실적 치를 보면 영업이익 기준에서 삼십칠 조가 예상치로 잡혀 있고요. 그러면 이십이 년도의 이익치는 거의 회복돼 있는 그런 단계에 와 있고, 이게 어느 정도 신빙성 있는 내용이라는 게 예상치라고 말씀드렸잖아요. 증권사에서 예상하고 있는 평균치입니다. 근데 어느 정도 신빙성이 있어요. 왜? 일 분기 실적에 회복세를 보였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근데 여기 한번 보세요. 삼성전자에서 회복세를 보이는 게 에이치비엠이 포함되어 있지 않죠. 아직까지는 일 분기까지 봐서는 일 분기에는 에이치비엠에 대한 비율 자체가 높지 않아요. 그런데도 불구하고 적자를 넘어서 육조 육천억까지 이익의 폭을 늘렸습니다. 그런데 육조 육천억이라는 부분에서 에이치비엠이 빠졌습니다. 그럼 여기서 하이닉스를 보면 어떻게 될까요? 에이치비엠이 포함되어 있죠. 당연히 실적이 잘 나오겠지만 실적에 대한 성장폭은 더 크다. 그래서 삼성전자보다 하이닉스가 더 강한 움직임을 보였다는 거고, 그리고 앞으로 최대 실적을 갱신하는 그런 구간까지 간다면 이십육 년이죠. 이십육 년 거의 한 육십 조 가까운 오십칠 조 정도 될 겁니다. 자, 실제 보시면 여기 오십팔 조 팔천억이죠. 이 정도의 이익 회복이 나오는 데까지는 이십사 년 빼고 일 년, 이 년이 남았다. 자, 그러면 이 년 뒤에는 다시 뭐가 발생하죠? 효율을 높여야 됩니다. 지금 에이아이 서버, 어, 에이아이, 어, 그 데이터 센터를 운영하는 데 있어서 비용이 막대하게 들어가요. 그래서 전기 관련주까지 같이 뛰죠. 그러면 이런 부분에 대한 효율을 높이는, 즉 운영비를 줄이기 위한 작업을 하기 위해서 뭐예요? 일회성 비용이 아니라 유지 비용을 낮춰야 되는 작업이 또 필요합니다. 그쵸? 요즘엔 전성비 좋은 쪽으로 계속해서 갈아타니까 이것에 대한 교체 주기를 한 삼 년 정도 뒤로 봤을 때 실제 이십육 년까지의 회복세를 탄 이후에는 뭐가 발생하죠? 다시 에이치비엠에 대한 수요가 들어가고 그때 당시에는 에이치비엠에 대한 하이닉스와 나눠먹기가 시작이 될 겁니다. 이런 과정에서 우리가 봐야 되는 내용은 한 가지밖에 없죠. 얼마에 사야 되는지 타점이 중요하다. 그 내용에 대해서는 제가 누차 말씀드리고 있고, 실제 예상되어 있는 실적표를 보더라도 회복세보다는 훨씬 더 빠른 움직임을 만들어가고 있고, 그리고 여기 십팔 년도에 오십팔 조까지 갔을 때 실제 삼성전자의 고가는 오만 원 정도였습니다. 오십 배 정도를 치면 액분 전의 주가가 되니까 이백오십만 원이라고 볼 수 있고요. 그리고 나서 어떻게 됩니까? 추가적으로 지금 상승이 나와서 곱하기 뭐 일 점 오 정도 올라와 있는 그런 상황이죠. 실적이 떨어졌는데도 불구하고 왜 올라왔을까요? 그쵸? 주가는 그쵸? 미래 가치를 반영한다. 앞으로 좋아질 부분을 반영하지만 삼성전자 같은 거대 기업 같은 경우에 프리미엄을 지속적으로 받고 있는 이유가 어떤 것 때문에 그렇죠? 떨어지는 과정에서도 돈을 꾸준하게 벌고 있다. 근데 올라갈 때도 먼저 반영했기 때문에, 그쵸? 먼저 올라간 부분을 해소해야 되는 과정, 그 과정이 지금 끝난 겁니다. 그러면 지금부터 올라가는 구간은 뭐예요? 이제 프리미엄을 받고 있는 구간까지 온다. 그런 과정에서 구만 육천팔백 원을 돌파한다는 건 기정사실화되어 있다고 보시면 됩니다. 그래서 지금 중요한 건 삼성전자의 타점을 중요하게 보셔야 되고, 얼마에 사야 되는지, 그리고 삼성전자만 보유할 게 아니라 에프에스티 같은 관련돼 있는 종목들을 보유했을 때 내가 수익을 극대화시킬 수 있습니다. 그래서 중요한 관련주들과 삼성전자의 실제 타점, 가격과 단기 보유 전략, 그리고 실제 실시간 타점을 전체적인 내용은 아까 전에 제가 소통방에서 진행하도록 하고, 삼성전자와 에프에스티를 포함한 관련주들의 타점은, 그쵸, 제가 문자로 공유를 해드리도록 할 테니까 구독과 좋아요, 그쵸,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시고 상단에 있는 전화번호로 삼성전자, 자, 삼성전자라고 문자 보내주시는 분들에 한해서만 제가 삼성전자를 포함한 반도체 종목군들의 실시간 타점, 그리고 가격과 단기 보유 전략을 함께 공유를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내용 정리 한번 하겠습니다. 미래 가치를 반영하는 주식시장의 특성상, 그리고 그 미래 가치를 반영하는 건 돈이 필요하기 때문에 지금 수급적인 상황을 봤을 때 칠조 원의 매수세가 들어오고 있다는 점, 환율 영향이 없다는 겁니다. 이런 부분을 감안했을 때 우리가 봐야 되는 내용 중에 한 가지, 그 내용은 뭐예요? 먼저 반영하는 가격들을 체크해서 타점을 잡자. 그쵸? 그러면 우리가 사월과 오월 달에 주도주를 잡을 수 있다. 그 중에 삼성전자가 포함되어 있고 관련주들의 움직임은 더 뛸 거다. 그것에 대한 내용을 소통방에서도 진행하고, 원리에 대해서는 여기 가격과 단기 보유 전략으로 준비가 되어 있고, 무엇보다 중요한 내용이라 그랬죠? 실시간 타점. 그래야 돈이 되니까 그 실시간 타점은 문자로 공유를 해드리고 있으니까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고요. 상단에 있는 전화번호로 삼성전자 뭐 또는 뭐 삼성이라고 문자 보내주시면 됩니다. 자, 그러면 이렇게 매매하는 구간에서 결과가 어떻게 나오는지, 그리고 어떻게 해야 주도주를 잡을 수 있는지를 제가 다 이해를 시켜드리도록 할 테니까 영상 끝까지 시청하시고요. 모든 분들이 성공 투자하셨으면 참 좋겠습니다. 자, 이십사 년도가 돼도 여전히 시장은 녹록지 못합니다. 이런 상황이 벌어지는 건 어쩔 수 없습니다. 이런 상황에서도 수익이 나는 종목들의 구조는 변하지 않습니다. 즉 대시세 종목에 대한 구조는 변하지 않는다는 거고, 실제 제가 소통방에서 지속적으로 이야기를 드리고 있는 내용도 대시세 종목이나 시장 주도주를 공략하는 건 철저하게 가격 분석을 하라고 이야기를 드리고, 가격 분석 이후에는 이슈에 대한 파악, 그리고 이슈를 파악하고 나서는 다시 내가 얼마에 매수할지 그 타점에 대한 부분을 지속적으로 언급을 하고 있습니다. 자, 근데 어, 생각해 보세요. 일월 달에 시장이 굉장히 어려웠습니다. 어려운 상황에서의 어떤 종목들이 강했냐 보면 반도체와 그리고 바이오입니다. 자, 실제 여기 보면요. 어, 에이치엘비에 제가 실제 매매한 내용을, 어, 띄워놓고 보여드리고 있는데 일월 이십이일부터 매매를 시작해서 사 일 동안 삼십일 퍼센트의 수익 마감이 됐고요. 그리고 여전히 신고가 종목입니다. 자, 그리고 그 다음 어보브 반도체, 이름을 보시다시피 반도체 종목이죠. 그리고 에이아이 반도체는 지속적으로 강세를 보이고 있습니다. 이 종목도 신고가를 먼저 달성한 이후에 제가 이십일 퍼센트의, 어, 단기간에 이십일 퍼센트의 큰 수익을 내고 마감이 됐습니다. 다시 재공략을 준비하고 있고, 이런 부분은 소통방에서 다 공유를 해드립니다. 자, 그리고 그 다음 코세스. 자, 코세스 같은 종목도 당연히 그쵸, 신고가 종목이고요. 그리고 반도체 종목입니다. 이 종목도 영업일 기준에서 이틀 동안 대략 한 십오 퍼센트의 수익 마감이 됐습니다. 어, 내용을 한번 보시면 어떻습니까? 에이치엘비를 포함해서 뭐 삼십 퍼센트, 이십 퍼센트, 뭐 십오 퍼센트 이런 식의 수익이 지속적으로 발생하고 있는데, 이 세 종목 모두 다 신고가 종목이고 일월 달에 시장이 약세를 보이고 있는 구간에서도 강했었던 그런 종목입니다. 특징점이 하나 있는데 그 이슈에 앞서서 가격이 먼저 반영했다는 거죠. 자, 근데 그게 기업 value-up 프로그램이라고 하죠. 그 종목들도 마찬가지입니다. 오늘은 그 부분에 대해서 이야기를 드릴 텐데, 그렇게 제가 가격을 먼저 보고 이슈에 대해서 파악하는 이유는 결과적으로는 큰 시세를 먹기 위한 사전 준비 작업입니다. 실제로 큰 시세를 먹기 위해서 사전 준비 작업을 했을 때 여기, 어, 레인보우 로보틱스 백이십칠 퍼센트, 그리고 아이에스씨 구십팔 퍼센트, 그리고 한미반도체 구십칠 퍼센트의 큰 수익을 내는 상황을 만들 수 있습니다. 어떤 식으로 소통방에서 진행됐는지, 그쵸? 그 상황을 제가 이야기를 드린 건데, 이런 상황도요, 당연히 신고가를 공략했을 때 가능한 겁니다. 자, 그러면 이번에도 마찬가지입니다. 그쵸? 정부 주도의 어, 코리아 디스카운트 해소 방안이 이월 달에 발표를 하고요. 그리고 이월 달에 발표된 내용을 토대로 주가가 움직이는 게 아니라 이미 움직인 내용이 있죠. 실제 이 내용은 크게 중요한 게 아니라는 겁니다. 실제 움직인 내용을 보면, 자, 기아차입니다. 실제로 십이월 달에 신고가를 만들어 놓고 정부에서 입김을 불어 넣으니까 순식간에 기아차를 포함해서 현대차 같은 거대 기업들의 주가가 이 주도 채 되지 않아서 사십 퍼센트 정도의 큰 시세를 냅니다. 자, 그러면 우리는 어떤 종목을 봐야 될까요? 이슈를 파악해야 되는 것도 맞지만 철저하게 가격에 맞춰서 매매를 해야 되는 게 당연히 중요합니다. 정부가 주도하는 정책 방향이 있겠죠. 그 방향에 맞춰서 우리가 종목을 찾을 필요가 있다. 자, 그러면 답이 나왔습니다. 정부가 주도하는 방향에 맞춰서 제이의 기아차를 찾는 게 지금은 중요하다. 근데 정부 정책의 방향에 맞게 가자. 그랬을 때 앞서서 제가 보여드렸었던 내용인 여기, 어, 레인보우 로보틱스 백이십칠 퍼센트, 그리고 아이에스씨 구십팔 퍼센트, 그리고 한미반도체 구십칠 퍼센트와 같은 수익을 낼 수 있습니다. 물론 시간에 대한 부분은 최소 이 주의 시간이 필요하고요. 그리고 최장 삼 개월 안에 끝내야 됩니다. 자, 기아차의 시세를 보셨던 것과 같이 이월 달에 정부 정책의 방향이 결정되고요. 바로 삼월 달이면 시행입니다. 자, 그러면 우리는 거기에 맞춰서 당연히 종목을 찾아야 되고 제가 제이의 기아차를 찾아놨습니다. 제가 아까 전에 소통방에서 이야기를 드렸었던 내용 다 공개를 해드렸는데 그 내용처럼 종목만 받고 싶다 하시는 분들은요. 상단에 있는 제 전화번호로 대시세, 자, 대시세라고 문자를 보내주시면 정부 정책의 방향에 맞는 종목을 모든 분들에게 무료로 공개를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제가 원하는 건 채널 성장이 목적입니다. 자, 그래서 구독과 좋아요 꼭 좀 부탁드리고요. 모든 분들이 정부 정책에 맞는 방향으로 매매를 이어가서 큰 수익 보셨으면 좋겠습니다.